안녕하세요. 코딩스타트의 머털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플레이봇과 놀자 월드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 문제에 일 차원 배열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배열이 무엇인지 먼저 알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배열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변수를, 변수를 붙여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A 변수, 그죠? B 변수, C 변수, D 변수 이랬는데 이 변수가 무엇을 뜻하느냐? 예를 들면 국어 점수다 라고 하면 국어 점수, 예를 들면 일 번 학생의 일 번 학생의 국어 점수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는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사 번 학생의 번호, 여기에 국어 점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반에 보통 삼십 명이다 라고 가정하면 변수가 몇 개가 필요한 거죠? 삼십 개의 변수가 필요한 거죠. 삼십 개의 변수가 필요하죠. 그러면 이것을 굳이 이렇게 변수를 많이 만들어야 돼. 그럼 전교생 거를 만들어야 된다. 천 명이 넘는다 그러면 이 천 개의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국어만 있는 것이 아니고 국영수, 사과, 정보, 그다음에 음, 뭐 음악, 음미체 다 있잖아요. 그것들을 다 하려고 그러면 이 변수 만들다가 세월이겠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국어 해서 칸을 쭉 만들어요. 변수 이름은 국어예요. 변수 이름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변수 이름이 국어예요. 그리고 국어에다가 칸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선생님, 우리 번호는 영 번이라는 게 없잖아요. 하지만 컴퓨터에서는 영 번부터 시작하니까 영 번을 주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에서는 영 번부터 무조건 만들어요. 그래서 영 번은 그럼 안 쓰겠다 그러면 일 번부터 쓰면 되죠. 이 자리는 안 써. 비워놔. 공백. 그리고 일 번 학생의 점수, 이 번 학생의 점수, 삼 번 학생의 점수, 사 번 학생의 점수, 오 번 학생의 점수, 육 번 학생의 점수, 칠 번 학생의 점수, 이렇게 쭉 해서 몇 번까지? 삼십 번까지 점수를 주면 되겠죠. 삼십 번까지. 그럼 변수를 몇 개 만드는 거예요? 하나 만들었죠. 그리고 삼십 명 걸 넣었어요. 근데 천 명 거다. 이거 하면 변수 하나랑 몇 개를 만들면 돼요? 천 칸을 만들면 되죠. 영 번부터 시작해서 천 번까지 만들면 한 학년의 국어 점수가 다 들어가겠죠. 천 명이다라고 하면. 그리고 과목이 몇 개다? 과목이 예를 들어서 세 개다. 그러면 국어, 영어, 영어, 수학 이렇게 따로 만들어 버리면 되죠.
따로 천 개씩 만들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는 요거 한 줄이 있다고 해서 일 차원 배열이라고 해요. 그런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해서 과목 수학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 차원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이 차원은 다음 이 문제 말고 다음 문제에 이 차원이 나오는데요. 이 배열 짚고 넘어갈 때 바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천 번까지가 만들어졌어요. 그럼 여기는 국어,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서 일 번은 국어 점수, 이 번은 영어 점수, 수학 점수, 사회 점수, 과학 점수, 정보 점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개. 그래서 여기다가 점수라는 배열을 만들어 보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국어 해가지고 국어 삼 번 학생이다 그러면 국어의 국어의 삼 번 학생의 점수는 오십 점, 이러면 오십 점이 삼 번 학생에게 딱 들어가는 거죠. 여기 삼 번 칸에 오십 점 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도 영, 일, 이, 삼, 사 나오고 여기도 영, 일, 이, 삼, 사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어떻게 된다? 영, 일, 영, 일 했으니까 일, 일. 그러면 영어의 일, 일의 자리는 몇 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변수를 만드는 이유는 동일한 특성을 가지며 일정한 규칙에 따라 몇몇 요소가 나열되어 있는 데이터 집합, 그리고 이런 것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배열이라고 한다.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배열은 복, 어, 복수의 동일한 형태, 동일한 형태의 변수를 하나로 묶었다. 아까 봐. 점수, 국어 점수, 영어 점, 국어의 일 번 점수, 이 번 점수, 삼 번 점수, 사 번 점수 하는 그 점수가 공통적인 거죠. 동일하죠. 그래서 동일한 형, 그죠? 그래서 숫자냐, 문자냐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량의 데이터를 취급할 때 좋다. 그리고 데이터를 차례대로, 어, 차, 어, 차례대로 작동적으로, 어, 자동적으로 할 때 괜찮다. 그리고 어, 배열을 하나의 공간을 여러 개의 셀로 나누어서 데이터를 저장한다. 이렇게 큰 하나의 공간을 하나에 나누어서 저장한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배열의 특징이고요. 그러면 배열은 어떻게 내가 만들고 저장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자, 만들 때 우리는 A에다가 오를 저장했어요. 이렇게 오를 저장할 때는 그냥 A라는 변수 하나가 만들어지고 오가 저장이 된 거였죠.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럴 때 배열은 묶음을 뜻하기 때문에 묶음을 뜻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여기에 있는 대괄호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A는 대괄호만 하게 되면 배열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큰 배열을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몇 칸인지는 몰라. 이게 되죠. 이렇게 만들었고 그 대신에 내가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넣어줄 수 있어요. 괄호에서 영 하고 넣으면 첫 번째 영 번째 칸, 여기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랬을 때 문자죠. 큰 따옴표 두 개로 묶었으니까 이름 유재석이라는 글자를 어디에다가 넣겠다? 여기에다가 넣겠다. 영 번이니까 여기에다가 유재석을 넣겠다. 그 다음에 일 번이니까 이 번, 여기 일 번에다가 강호동을 넣겠다. 이 번에다가 신동엽을 넣겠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요 그림을 그대로 그려보면 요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 다음에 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영, 일, 이, 삼, 사잖아요. 그러면 다섯 칸이 있는 거겠죠. 다섯 칸. 여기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나누었어요. 다섯 칸이고 얘의 이름은 A입니다. 그리고 칸에 여기에다가 우리는 첨자라고 하는데 영, 일, 이, 삼, 사 번의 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있다? 여기에는 유재석이 들어가 있어요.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다? 강호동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어라, 집어넣어라, 집어넣어라 했죠. 이 번 칸에다가 뭘 집어넣어요? 신동엽을 넣으래요. 신동엽을 넣었어요. 다음에 사 번 칸, 삼 번 칸에다가는 김연, 김연아를 넣으래요. 다음에 사 번 칸에는 뭘 넣어요? 손연재를 넣으래요. 이렇게 넣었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배열을 만들고 요렇게 만들고 각각의 칸에다가 요렇게 집어넣는 것까지가 여기에요. 다음 이제는 뭘 해야 될까요? 여기에 보면은 A점이라고 되어 있죠. A 점, A에 있는 length 길이를 알아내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해라? B에다가 저장해라. 그 말은 length라는 것은 여기 사를 알아내는 게 아니고요. 칸의 수를 나타내요. 칸수. 칸수는 몇 칸이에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칸수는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B에는 뭐가 들어간다? B에는 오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됩니까? 그래서 아까 출력 형태에 보시면 뭐라 나오냐면 출연하는 연예인은 몇 명입니다 라고 나오는 거죠. 이 몇 명이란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죠? 네, 여기에 있는 오, 여기에 B 안에 우리 여기 B 안에 들어갔잖아요. 이 B에 있는 값 오가 나와서 오 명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는 거죠. 요거 이해가 되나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음, 어, 여기에서 조금 밑에 이렇게 내려가서 보시면 이제 코드가 전체 다가 보이게 되는데요. 여기만 한 번 더 블럭을 지어서 헷갈리니까 이만큼만 지우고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여기도 슝 해서 지우면 지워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는 했었죠. 그래서 여기 출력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기 B는 알아낸 오, 그죠? 칸 개수를 알아낸 게 B에 들어있고 그 B가 여기에 들어간다 라고 했고요. 이제 반복문 for문을 배웠는데 이 for문은 i는 영부터 그죠? 얼마까지? 오 마이너스 일까지겠죠. 오 마이너스 일이면 얼마? 사가 되겠죠. 왜? 영부터 사까지 하려고 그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i 플러스 플러스는 i는 i 플러스 일하고 똑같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씩 증가시킨다 라는 말이었고요. 그러면 프린트 해라. 무엇을 배열의 값을 출력해라 라고 했네요. 그리고 set text에 i를 넣었어요. i는 뭐예요? 숫자죠. 영, 일, 이, 삼, 사로 증가하는 숫자가 여기에 나오겠죠. 그러면 출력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한 칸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도착 깃발을 내려놓으면 되겠네요. 이거는 뭘까요? 칸이 있으면 로봇이 이렇게 있어요. 그랬을 때 출력을 할 때는 밑에 프린트, 그죠? 프린트로 출력을 하겠죠. 출력을 하는데 뭘 출력을 하고요? 배열의 값을 출력하래요. 뭐를? 유재석을 출력하고 강호동을 출력하고 신동엽을 출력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보통 출력할 때 어떻게 해요? 프린트 해서 A를 출력해라 이렇게 하죠. 그죠? 그런데 배열은 어떻게 한다고요? A지만 그 A 안에 뭐?
영, A 안에 일, A 안에 이 번째 칸에 있는 내용을 출력해라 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알겠나요? 배열은 이거고요. 영, 일, 이, 삼, 사로 바뀌는 건 뭐예요? 여기서 영, 일, 이, 삼으로 바뀌는 거, 영, 일, 이, 삼, 사로 바뀌는 거. 이 영, 일, 이, 삼, 사로 바뀌는 것은 뭐가 바뀌었죠? 뭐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영, 일, 이, 삼, 여기 영, 일, 이, 삼. 여기에서 영, 일, 이, 삼 바뀐 게 뭐예요? i죠. 그럼 여기도 당연히 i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출력이 쭉 이루어지고 제일 마지막 한 칸씩 앞으로 가면서, 그죠? 여기에 영, 일, 이, 삼, 사 찍고 그 다음에 뭐예요? 도착, 깃발 내려놓겠네요. 그러면서 끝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디만 메꾸면 돼요? 여기만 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배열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열을 우리 월드에 있는 것도 하나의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월드도 일, 이, 삼, 사로 돼 있고 일, 이, 삼, 사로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일 콤마 일이라 그러고 이 콤마 일이라 그러고 하잖아요. 그렇게 배열을 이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레이스를 받길 바라며 바이바이.